안녕하세요. JNGK 김회군 프로입니다. 그래서 벙커라든지 그런 장애물도 딱히 없고, 또는 떨어진 이후에 핀까지 갈 수 있는 거리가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을 때, 그러니까 짧은 거리에서 띄우, 띄우는 것과 낮게 보내서 굴리는 것, 둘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이냐, 이 선택에 있어서 기준은 뭐냐면 당연히 성공 확률이 높은 것을 하는 게 좋아요. 성공 확률이 높다라는 것은 스윙이 그만큼 간결하고 미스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스윙이 좋다라는 표현이에요. 똑같은 거리에 보내기 위해서 굳이 스윙을 크게 하는 것보다는 십 미터 정도 보내는 작은 스윙을 하는 러닝 어프로치를 하는 게 더 성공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필요한 만큼의 거리에 정확하게 날려보내는 샷이 필요하겠죠. 자, 이럴 때 이제 공이 좀 낮게 가야 많이 굴러갈 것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클럽을 바꾸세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띄우기 위해서 오십팔 도를 가지고 했는데, 오십팔 도는 말 그대로 많이 누워 있으니까 띄우기가 쉬워서 제가 사용한 거지, 좀 낮게 보내기 위해서 얘를 가지고 억지로 더 이렇게 세우고 하면은 그 자체로 또 불편해져요. 굳이 이렇게 무리수를 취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또 다른 웨지 있잖아요. 여기 오십이 도를 또 가져왔어요. 육 도만큼이나 세워져 있어요. 탄도가 최소한 육 도만큼 낮아져요. 그렇죠. 쉽게 내가 똑같은 동작을 취해도. 어, 사람에 따라서는 오십이 도를 쓰는 사람, 피칭 뭐 구 번까지 뭐 쓰시고 뭐, 뭐 칠 번도 쓰신다고 하는데, 권해드린다면 굳이 많은 걸 쓸 필요 없어요. 제가 권해드린다면 맥시멈 피칭까지만 쓰십시오. 어, 그래도 됩니다. 충분히 피칭으로도요, 러닝 어프로치 삼십 미터까지 다 커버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한 일, 이십 미터 정도 범위 내에서는 대체적으로 저는 오십이 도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굴러갈 정도 어느 정도 거리가 있을 때. 뭐 칩샷으로도 오십팔 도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샷이에요. 물론. 그렇죠? 하지만 지금 일단 오십이 도로 말씀을 드릴게요. 역시나 볼이 좀 낮게 가려면 페이스를 오십이 도 갖고도 조금 더 세워야 돼요. 그래서 샤프트를 앞으로 기울일 거예요. 샤프트를 앞으로 기울인다는 의미가 상대적으로 볼을 오른쪽으로 두고 사-, 어, 체중은 왼발에 두고 손도 왼쪽으로 둘 거예요. 자, 궁극적인 목표는 페이스를 낮-, 세워서, 페이스를 세워서 탄도를 낮추려고 하는 거예요. 낮게 가야 많이 굴러가니까. 그렇죠? 그게 그 가장 근본적인 목표고, 낮게 보내기 위해서 페이스를 세울 거고요. deloft 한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샤프트를 앞으로 기울어요. 샤프트를 기울기 위해서 체중과 손을 왼쪽에다 기울여 놔요. 그렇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오른발 엄지발가락 정도의 볼을 좀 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스탠스는 이렇게 가지런히 모아주되 약간 오픈. 스윙 크기가 작으면 스탠스도 작아지고 모든 게 작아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약간 오픈 스탠스에 체중은 약간 왼발에 두시고요. 손도 좀 왼쪽에 있어요. 어깨로부터 팔과 클럽을 편안하게 내려놓고, 그러니까 아예 똑바로 섰다가 약간 몸을 기울여 준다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그거는 본인의 감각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왼발의 체중, 손도 왼쪽, 머리 또한, 머리 또한 약간 볼보다 앞에 가 있어요. 볼보다 머리가 앞으로 가 있는 유일한 샷이라고 기억해도 돼요. 퍼팅조차도요, 이렇게 퍼팅 안 해요. 공 위에 있거나 최소한 왼쪽 눈 밑에 공을 두거나 약간 뒤에서 치는 경우가 일반적이에요. 그렇죠? 공보다 머리가 앞으로 나가 있는 유일한 샷이 이 칩샷이다. 그래도 된다. 그런 얘기죠. 체중 왼발, 손도 왼발 이렇게 해주시고 볼은 오른발. 그리고 그 간격도요, 어, 너무 멀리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멀리 쓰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이 샤프트가 많이 기울어져요. 이렇게 기울어지면 어, 그쪽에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요런 막대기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요거를 한번 잘 보세요. 어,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공이 있는데 샤프트가 앞으로 기우는 것과 좀 세워지는 것을 두 가지를 한번 비유를 좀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공을 또 하나 놓을게요. 이렇게. 자, 스탠스는 똑같은 자리에 취해 있을게요. 그렇죠? 근데 그 상태에서 볼이 먼 것이 있고 좀 가까운 것이 있어요. 이거 물론 극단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간격을 꽤 넓게 했습니다. 자, 멀리 있는 것과 가까이 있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는데, 멀리 있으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좀 내가 상체를 숙여야 돼요. 그리고 손을 낮춰 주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클럽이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는 동안 상대적으로 이 곡선이 상당히 가파른 곡선이 돼요. 그러니까 커브가 심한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짧은 원을 막 열심히 돌려야지만 갈 수 있는 그런 원이란 말이죠. 근데 좀 가까이 두면 이 중심이 좀 상대적으로 좀 높아지면서 이 원이 아크가 큰 아크를 그려요. 그렇죠? 원이 훨씬 커요. 그 말은 공을 기준으로 이 원운동이긴 하지만 꽤 스트레이트에 가까운 그런 헤드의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어요. 멀리 있으면 안으로 안으로 이 곡률이 심한 상태에서 움직여야 되고, 상대적으로 가깝게 있으면 안으로 안으로 가지만 그 정도가 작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이 무슨 얘기냐면 헤드가 공을 기준으로 공 전후에 지나가는 스트레이트 구간이 그 공이 멀면 짧아지고 공이 가까우면 그만큼 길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이트로 보낼 수 있는 확률이 커지죠. 자, 그게 이유가 하나 있고, 또 하나 그렇게 원이 곡선이 좀 심할 정도로 돌아가게 되면 페이스의 로테이션이 심해져요. 페이스가 열리고 닫히는 이 변화의 폭이 상당히 크단 말이죠. 그래서 맞는 순간에 직각을 유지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떨어져요. 그렇겠죠.
당연히 열렸다가 닫히는데 그 짧은 순간에 직각을 딱 유지해주면서 맞춰야 되는데 그게 좀 쉽지가 않단 말이죠. 근데 조금 가까이 서고 중심을 좀 높여주시게 되면 이 클럽이 열리고 닫히는 이 페이스 로테이션이 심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맞는 순간에 직각일 확률이 훨씬 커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이 좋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너무 멀리 두시지 않는다. 그렇다고 너무 바짝 서란 얘기는 아니겠죠. 적절히 몸과 팔이 편안하게 서로 연결돼서 움직일 수 있는 정도의 적당한 거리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좀 가까이 중심은 좀 높게 높게 유지해 주셔서 팔과 클럽을 편안하게 시계추 운동을 하듯이 그렇게 움직여 주시는 걸로 그렇게 스트로크를 한번 제가 해볼게요. 그래서 간격은 너무 넓지 않고, 그렇죠? 볼과 내 발이 말이죠. 그 다음에 볼은 대략 오른발 엄지발가락 정도에 두셨고요. 체중은 왼발, 손도 왼발, 머리까지도 약간 왼쪽에 있어요. 물론 페이스 타겟 방향이 직각이고요. 그 다음에 헤드는 목표 방향을 따라 지나갈 거예요. 여기서 중심은 지그시 높여서 시계추 운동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가볍게 왔다 갔다. 그렇죠? 자, 힘이 들어가면 오히려 어려워져요. 여러분 힘을 쓰시면 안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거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 어, 넘어갈게요. 우리가 이제 짧은 거리를 이제 보내야 되는데 손목을 많이 쓰게 되면 이게 에너지가 커져요. 헤드 에너지가. 그러니까 거리 컨트롤이 안 되는 분들의 대부분이 손목을 나도 모르게 너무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이 짧은 거리 한 뭐 지금 제가 잠깐 보냈지만 한 오 미터 정도 날려 보내는데 뭐 헤드의 위 높이를 이만큼 올렸다가 내려올 정도로까지 쓰, 크게 스윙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전혀 감이 없는 거죠. 그렇게 크게 스윙할 필요가 없어요. 자그맣게 왔다 갔다 하셔도 충분하게 공이 알아서 잘 그만큼 날아가니까 손목을 많이 쓰지 말고 왔다 갔다 하세요. 자, 근데 여기서 손목을 쓰지 않는다 해서 또한 너무 꽉 잡아서도 아니 돼요. 왜 그러냐면 어깨 팔에 긴장이 돼버리면 이 리듬감이 없고 갔다 내려올 때 막 정확한 컨택이 오히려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손목은 덜 써요. 덜 쓰지만 어깨로부터 팔과 클럽을 편안하게 내려뜨려, 늘어뜨려 놓으시고요. 가볍게 매달려진 그대로 시계추 운동을 하시는 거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생각을 어, 연습을 좀 해보셔도 돼요. 샤프트를 이 중간쯤 잡으세요. 샤프트 중간쯤 잡고요. 그러면 이 샤프트가 내 몸의 옆쪽으로 이렇게 약간 비껴져 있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스트로크 하시는 동안에 스트로크 하시는 동안에 손목을 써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내 몸을 자꾸 때리게 돼요. 그러죠? 몸 때리지 말고 그대로 가세요. 그대로. 그래서 치고 난 다음에 자세가 이렇게 왼발에 체중은 실어져 있고 몸과 팔과 클럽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쪽을, 같이 이쪽을. 그러니까 헤드가 높게 들려져 있지 말고 타겟 방향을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이 페이스가 많이 이렇게 돌아가 있지 말고 타겟 방향을 그대로 향해서 바라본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줘도 좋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의 느낌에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오른손 그립을 제가 처음에 이제 어떻게 표현을 했었냐면 이 페이스하고 내 오른손 손바닥은 평행해야 된다. 페이스는 내 손의 연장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손바닥과 페이스가 타겟 방향을 같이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면 내 손바닥으로 클럽을 그대로 타겟 방향으로 그대로 밀어준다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치고 난 다음에 손바닥이 타겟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상태가 치고 난 다음에 자세. 그러니까 손이 처음에 약간 이렇게 왼쪽으로 손이 놓여져 있는 동안 오른손의 손목이 약간 이렇게 젖혀져 있거든요. 이렇게 손목이 약간 젖혀져 있어요. 샤프트하고 오른손의 각도가, 오른팔의 각도가 손목에서 꺾여져 있잖아요. 손목이 약간 이렇게 젖혀져 있단 말이죠. 이 젖혀져 있는 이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 손목이 젖혀져 있는 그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 그런 상태로 그대로 손바닥과 페이스가 타겟 방향을 그대로 향하듯이, 방향을 그대로 향하듯이 그렇게 보내주는, 예, 그런 샷을 좀 해보시면 페이스 각도가 많이 변함이 없이 똑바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그대로 보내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어, 요게 이제 기본적인 러닝 어프로치, 짧은 경우에 어, 약간 띄워서 나머지 굴러가는 그런 어프로치의 모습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좀 연습을 좀 해보시고요. 그 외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응용이 약간 있을 수 있죠. 뭐 응용으로는 예를 들어서 가끔씩은 그런 경우 있어요. 이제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deloft를 하다 보면 요 모서리 부분이 땅에 먼저 닿아서 뒷땅을 때릴 때가 있어요. 물론 스트로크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스트로크의 문제는 뭐냐면 손목이 빨리 풀어지는 거라든지 힘을 써서 때리려고 하다 보면 손이 충분히 리드를 못하고 여기서 때려서 뒷땅을 때리는 것, 그런 문제도 있는데 그거를 말하는 건 아니고요. 정상적인 스윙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끔씩 뒷땅을 맞는 경우 있어요. 그런 경우 어떤 경우냐면요, 골프장이 좀 관리가 잘 된 골프장일수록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린이 아주 매끄러운데 그린 바로 옆에 아까 퍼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하시라고 그랬잖아요. 그 정도로 관리가 잘 돼 있어요. 근데 그린의 만큼은 아니겠지만, 근데 그런 경우는 아주 잔디가 낮아요. 낮으면서도 잘 관리가 돼 있어서 그 정도 거리면 내가 러닝 어프로치 평상시대로 하면은 잘 갈 것 같은데, 이게 타이트한 라이다 보니까 이 블레이드에 딱 걸릴 때가 가끔씩 있어요. 그래서 뒷땅을 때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이제 표현하기를 요 바운스로 공을 친다라고 표현하는데 사실은 얘로 공을 치는 건 아니죠. 얘를 이용해서 친다라는 말이죠. 그 말은 페이스를 살짝 오픈해주면 약간은 잔디가 좀 낮으면서도 잘 다듬어져 있는 그런 지역에서 이 바운스가 땅에 먼저 살짝 닿아요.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 적당히 떠서 잘 굴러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응용이고요. 웬만한 골프장에서는 뭐 크게 문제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이렇게 특수한 경우에 해당되니까 그런 거 조금 조, 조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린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어프로치 중에 뭐 가장 대표적 띄워서 할 것이냐, 뭐 굴러서 할 것이냐, 뭐 그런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보신 내용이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좀 가지고요. 오늘의 영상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JNGK 김회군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